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야구를 시작했고 사회인 야구를 1년째 하고 있습니다. 야구를 시작하려면 글러브가 필요한데요. 어떤 글러브를 사용해야 하는지, 포지션별로 글러브가 다 필요한지, 아니면 조금 저렴한 글러브로도 야구 시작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제가 사용 중인 글러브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면서 이 이야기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아직 제가 1년차라서 엘리트 야구를 하셨던 분들이나 사회인 야구 경력이 좀 되시는 분들은 더 좋은 글러브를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초보는 어떤 글러브를 사용하고 1년 동안 시합을 나갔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글러브를 6개 가지고 있습니다. 어릴 때 학생 때 쓰던 글러브 2개, 그때 친구가 쓰던 1루수 글러브 1개, 외야수 글러브 1개, 내야수 글러브 1개, 그리고 제가 주력으로 쓰는 올라운드 글러브까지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어릴 때 쓰던 이 글러브 2개는 그냥 싸게 학교에서 캐치볼이나 하면서 간단한 연습 경기 할 때 썼던 거고, 지금도 비상용으로는 들고 있지만 시합에서는 쓰지 않습니다. 이 1루수 글러브도 어릴 때 친구가 쓰던 건데 가끔 1루를 봐야 하는 상황이 있으면 비상용으로 들고만 있고 거의 쓰진 않습니다. 이 3개 글러브들은 어릴 때 저렴하게 사기도 했고 오래돼서 그런지 시합에서는 좀 불편해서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나머지 제가 사회인야구 시합에서 쓰는 글러브는 윌슨 A2K 외야수 글러브, 미즈노 내야수 글러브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구를 처음 시작할 때 저는 글러브에 그렇게 크게 관심을 두지는 않았어요. 야구를 어릴 때부터 좋아해서 그냥 야구가 하고 싶었지 글러브를 막 그렇게 알아보고 구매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야구를 하려면 글러브가 필요는 하니까 어떤 포지션에 어떤 글러브를 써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긴 했습니다. 일단 제가 1루수나 포수는 고려를 하지 않았고, 왜냐하면 야구를 처음 시작하면 1루나 포수는 거의 하지 않고 일단은 외야수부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외야수가 수비에 대한 부담도 제일 적고 리스크가 가장 적은 포지션이거든요. 그래서 이 외야 글러브 하나는 장만을 했습니다. 근데 이 크고 긴 글러브로는 내야를 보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내야 글러브가 하나 필요했는데 내야 글러브는 마침 사촌형이 사회인 야구를 그만두면서 저보고 쓰라고 하나 선물을 해줬습니다. 제 글러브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니, 야구하는데 왜 이렇게 글러브가 많이 필요한 거야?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포지션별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포수랑 1루수는 전용 글러브가 필요합니다. 경기 내내 공을 던지는 것보다 잡는 일이 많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포지션에만 쓰는 글러브가 따로 있는 겁니다. 내야 글러브는 작고 가볍고 공을 빨리 잡고 던지기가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 글러브 정도의 크기가 내야 글러브인데 사실 초보자는 저처럼 적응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내야 글러브는 너무 작은데 날라오는 땅볼은 빠르다 보니 실수가 잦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레슨장에서 본인 실력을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아직은 불편해서 시합에서는 잘 쓰지 않아요. 공을 정확하게 잡기가 좀 힘든 글러브라고 생각합니다. 프로야구 선수들은 빠른 땅볼을 정말 1초도 아니고 0.5초라도 멈칫하면 1루에서 세이프가 되기 때문에 글러브에 들어오는 동시에 잡고 빼서 1루에 송구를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은 글러브를 쓰는 건데요. 사실 사회인 야구는 타자가 그렇게 달리기가 빠르지도 않고 타구 속도, 투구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잡고 빠르게 빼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잡고 1루에 송구하는 것이 아웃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아직 땅볼 잡는 게 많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힘든 글러브라고 볼 수 있어요. 외야 글러브는 포구면이 넓고 플라이볼을 잡는데 안정적인 글러브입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글러브가 좀 길고 손목 핸들링이 그렇게 원활하지 않아서 빠른 내야 땅볼을 잡기에는 조금 힘든 글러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올라운드 글러브인데요. 포수랑 일루수를 제외하면 어느 포지션에서든 적당하게 쓸 수 있는 글러브입니다. 내야처럼 작지도 않고 그렇다고 외야처럼 길지도 않고 딱 어느 포지션에서도 적당하게 쓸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한 포지션에 특별한 장점이 있는 글러브도 아닙니다. 내야보다는 조금 무거워서 둔하고 외야보다는 글러브가 길지 않고 조금 불안정하긴 해요. 근데 저는 초보자라서 단점이나 장점이 뚜렷한 글러브가 아니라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고 캐치볼이 좀 잘 되는 글러브를 선호해서 이 글러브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야수 수비 나갈 때는 외야 글러브랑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긴 하는데 내야 글러브는 아직까지 너무 다루기가 힘들어서 내야는 전부 이 글러브로 시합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러브를 처음 구매할 때 초보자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대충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일단 무조건 멋있어 보이는 글러브는 피해야 하고, 두 번째는 일단은 글러브는 손에 껴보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손 크기에 맞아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포지션이 정확하게 정해지지도 않았는데 포수 글러브를 산다거나 일루수 글러브를 산다거나 전문적인 포지션이 있는 글러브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나중에 포지션 이동을 하게 되면 글러브를 또 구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야구를 처음 해보신다면 포수, 투수는 어차피 초보자가 하기 좀 어려운 포지션이고 보통 외야수를 나갈 텐데 캐치볼도 좀 잘 되고 어쩌다가 내야를 나가게 된다고 해도 사용할 수 있는 올라운드 글러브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아직까지는 올라운드 글러브를 쓰고 있는데 포지션이 내야수로 확정이 되고 내야 땅볼 잡는 실력이 늘어나면 그때 내야 글러브를 제대로 연습해 볼 생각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사회인 야구를 처음 시작할 때는 올라운드 글러브를 구입하셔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무난하고, 어릴 때 야구를 좀 해봐서 야구 실력이 있으시면 각 포지션에 맞는 글러브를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야구 경험이 쌓이고 나서 어느 포지션이 정해지고 야구 실력이 좀 늘고 나면 그때 가서 포지션별 글러브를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글러브는 윌슨 글러브고 제일 높은 가죽 등급인 A2K 등급인데요. 윌슨 글러브에 대해서도 다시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계획 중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사회인야구 시작한 지 1년밖에 안 되어서 아직 야구도 잘 못하고 초보인데 앞으로도 사회인야구 관련된 재미있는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